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호입니다.
선생님, 조금 전에 우리 그 장무식 선생님께 어제 온 책 두 권 중에 한 권은 이서원이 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마침 안 그래도 그 책을 보고 책 제목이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이걸로 선생님께 여쭤봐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가져오던 참이었거든요.
음, 음, 음,
책 제목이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왜 중요한가?
음,
아유, 이거 제목이 굉장히 큰 제목인데요.
음,
선생님께는 바로 이 책 제목을 여쭤보고 싶은데 아마 이 책 한 권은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왜 중요한가를 한 권 전체에 썼을 텐데 선생님 이근우라는 책에 이 질문을 던지고 싶네요.
음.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선생님?
내가 쓴 게 아닌데.
아니지만 선생님이 쓰신다면 뭐가 쓰일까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여쭤보는 거죠.
어. 책 제목은 내가 <laughs> 정하는 게 아니고 출판사에서 정하는 거니까.
네. 네.
근데 저건 대답할 수 없는 제목이에요.
여기가 음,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왜 중요한가는 대답할 수 없다.
음, 음.
네.
비슷하게는 하겠지만 이미 그건 다 했던 얘기고,
네. 음흠.
뭐라고 요즘 사람이 잘 들을 수 있는 언어로 어, 변형해서 할 수 있는가, 그게 문제인 거지.
예, 말로. 음흠. 예.
저런 의문은
수천 년 동안.
어, 문명시대에 들어오면서 끊이지 않고 생각해왔던 거지만은 한 가지 명백한 것은 결론이 없어.
예. 음, 정말 큰 의문이네. 예. 결론은 없다. 정말 끝.
앞으로 생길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어. 지금까지는 없어요.
네.
그 변두리 좋은 말들은 너무 많아.
많지만, 이걸 선생님 말씀을 좀 유추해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 예전에 선생님이 제가 선생님께 이제 책으로 심리 공부를 할 때 해주셨던 말씀이 왜 이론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수많은 이론이 지금도 있느냐.
음. 그러게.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인간을 완전히 설명한 게 아직까지 없기 때문이다. 그러시면서 비유로 코끼리, 사람이 코끼리라면 누구는 다리를 보고 이게 코끼리다, 누구는 코를 보고 코끼리다 이렇게 얘기할 뿐 온전한 전체를 다 이야기하기에는 아직까지 역사는 거기에 이르지 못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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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말씀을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나고요.
어, 서양의 과학이 발달하면 동양에서 인간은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했던 것을 하나하나 이제 밝혀나가는 과정일 거다. 이런 말씀도 선생님이 해주셨다는 거죠.
음.
어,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은 인류 역사상 지금도 unknown, 모른다. 지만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이 누구인지도 어렴풋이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끼리 관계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다면 이 질문은 너무나 커서 한꺼번에 대답하기는 참으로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작은 질문 한번 드려보죠. 이 책은 어떻게 저를 주실 생각을 하셨습니까?
내가 추천사를 써줘서.
아, 그러시군요.
음, 책 뒤에,
네, 네, 네.
제일 뒤에 보면, 뒷장에 보면,
네네. 네.
표지, 표지 뒷장에 보면, 음.
네네네. 표지 뒷장에. 네. 아, 있네요. 진짜, 여기.
그거 써줬다고 이제 두 권을 줬어요.
네네. 아하.
그래서 이걸 누굴 주는 게 좋을까 생각하다 이서원 선생 드리면 좋겠고, 하나는 그 내 둘째 딸이 그 상담을 하니까, 음, 거기 줘서 부부가 읽어보라고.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우리 이은채 선생님. 네. 어허. 아.
외국에서 아주 유명한 이, 이 사람도 심리학자고 상담을 하는 분이에요.
네네네네. 그러네요. 독일 분이고요.
음.
네.
그래서 내가 이걸 다 읽어보고 추천사를 쓸 수가 없어가지고, 어, 이 사람이 쓴 서문하고 제목을 내가 다 읽었어요.
나하. 네네.
음.
네.
그러면 대략 아웃라인이 이런 얘기를 쓰지 않았을까.
음, 음, 네네네.
음. 그거를 그냥 연상하면서 내가 추천사를 써드렸어요.
네. 아. 선생님, 그러면 제가 선생님한테 특별한 부탁을 이 자리에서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제가 저의 속 이야기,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사람들과 살아가는 제 속 이야기를 원고를 다 써서 출판사에 넘겼습니다.
어,
그 책이 한 오월경에 나올 예정인데요.
음,
저는 꼭 우리 스승님께 이 추천사 하나를 받고 싶은데 저도 좀 청해도 되겠습니까?
음. 그, 뭐, 써 드려야죠. 안 주기는 뭐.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야, 선생님이 제 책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신다면 저도 엄청난 영광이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공식적으로 받았고 우리 출판사 대표님께 선생님이 허락하셨다, <laughs> 이 말씀을 기쁘게 전해드리고 싶은 생각입니다.
음. <laughs>
어, 참, 야, 여기서 하나만 좀 얼핏 눈에 들어오는 것을 선생님께 질문을 한번 하고 싶은데요.
음.
깊이 없는 삶과 이별하기 위하여 이렇게 적혀 있단 말이에요. 깊이가 없는 삶과 이별하기.
어, 이별하기.
예, 이게 참 표현이 좀 기가 막힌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쭤보고 싶은데, 선생님 일전에 우리는 잠수부다.
음.
진리라는 저 그 바닥을 향해서 계속 너나 나나 내려가고 있다 해서 책에도 그런 표현을 한 적이 있는데, 이분이 이 책에서도 깊이 있는 삶, 그러니까 깊이가 없는 삶과 혹은 깊이가 얕은 삶과 깊이가 있는 삶, 아주 깊은 삶, 뭐 이렇게 층위별로 나눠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깊이로 보자면요.
음. 음.
어떤 삶이 깊이가 좀 있는 삶일까요? 이게 제 질문.
내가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그 제목에서 받은 인상은 계속 발전하고 싶다.
네. 네네. 네. 음.
그걸 말하지 않았을까.
네, 네.
어. 그러니까 깊이 없는 사람을 어, 차별해서 이거는 시원찮은 사람이고 깊이 있는 사람은 시원한 사람이다.
예. 음. 네.
이렇게 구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깊이가 얕은 사람과 이별해야 더 깊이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흠. 아, 네.
그게 머물지 말고 막 그런 투의 글이 아닐까.
음. 네. 저는 설령, 설령 그것이 아니라도 선생님의 이 말씀으로 이 책 이상을 읽은 느낌입니다.
안 읽어봤지만. 음.
네.
<laughs>
그래서 머물지 않는 사람, 안주하지 않는 사람, 뭔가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깊이 있는 삶이지, 그냥 그 자체로 깊이 있는 삶, 그것은 깊이 있는 삶이 아니다.
음,
그 말씀으로 새기겠습니다.
음,
아유, 정말 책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제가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고, 읽어보고 선생님께 우러나오는 질문을
음, 음. 읽어보고 <laughs> 나한테 좀 가르쳐 주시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너랑 나랑 시간에 이 책을 가지고 저는 또 책을 받았고 선생님께 질문을 통해서 깊이 있는 삶에 대해서 혜안을 얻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어느새 또 선생님과 정리하고 다음에 또 여러분들과 뵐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